안녕하십니까 삼둥이들, 오늘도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어디서 인사를 드리나? 바로 여기 유럽에 왔어요. 미국 생활이 지긋지긋해서 유럽에 왔습니다. 또 이런 헛소리 하면은 겁나게 뭘 할 거잖아요, 그죠? 여기는 엘에이입니다. 엘에이 어디? 베니스 비치, 베니스 운하입니다. 여기는 딱 이름에서도 알다시피 이탈리아에 위치한 베니스를 본따서 만든 곳이죠. 옆에 베니스 운하, 이게 이탈리아 베니스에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아 진짜 좀 아쉬운 게 옛날에는 여기가 관리가 엄청 잘 됐었습니다. 왜냐면 관광객이 많아가지고 관리가 상당히 잘 됐는데 지금은 여기는 냄새도 냄새지만 수질 상태 한번 보십시오. 이거는 더 이상 아름다운 그 베니스 운하의 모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좀 안타깝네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많은 게 바뀌었는데 그 중에서 크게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음, 관광지에 관광객이 줄어든 거. 그러면 자연스럽게 그 관광지는 깨끗하게 유지가 안 될 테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이런 느낌의 안타까운 환경오염 or 관리되지 않은 모습이 보이네요. 뭐 이거는 자연스럽게 코로나가 없어지면은 다시 원상 복귀 될 테지만 또 시간이 걸리겠죠. 근데 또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삼식이가 이 아름다운 곳을 안 보여주느냐? 보여드립니다. 어차피 영상으로는 냄새 안 나잖아요. 냄새는 내가 맡을게요. 아름다운 영상만 보십시오. 하하. 여기 사람들이 다 사는 곳입니다. 집들이 이탈리아 베니스에 있을 법한 집들인지는 모르겠지만, 왜냐면 내가 안 가봤어. 안 가봤으니까 내가 와 거기 있던 집들이랑 똑같네요 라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그런 뉘앙스의 집들이라고 했으니까 한번 그렇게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너무 부럽다, 이런 데서 살면. <laughs> 저기 서핑보드인가? 서핑보드가 왜 여기 있지? 옛날에는 여기에 뭐지? 그 새도 많았고 물고기도 많고 이랬었는데 지금 새 한 마리가 없네요. 물이 더러워져서 그런지 물고기가 죽으니까 먹을 게 없어서 새들은 오질 않는다. 당연한 자연의 이치라고 할 수 있죠. 속상합니다.
그래서 가까이서 보는 것보다 멀리서 보는 게 훨씬 아름답대요. 아무래도 가까이서 보면 더러운 게 많이 보이니까. 그리고 이 집은 진짜 약간 유럽에 있을 법한 옛날 네덜란드 느낌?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베니스 비치가 이탈리아 베니스를 본떠서 만들었다는 이야기도 있는데, 생긴 거는 네덜란드에 위치한 뭐, 아, 마을 이름 까먹었다. 마을 이름이 내가 처음 들어본 이름이라서 발음을 못하겠네. 어쨌든 거기랑 조금 더 비슷하다고 합니다. 바람 부니까 냄새 안 나고 좋네. 유럽과 캘리포니아의 만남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야자수 있고 이런 운하 있는 거 보면, 집들 보면 기가 막힙니다 진짜. 그리고 여기 사는 사람한테 저번에 물어본 적이 있었는데, 여기 실제로 사는 사람들도 있고요, 돈 많은 사람들이 사서 별장처럼 이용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계속 이어져서 길 곳곳을 누빌 수 있습니다. 뭐 자주 올 만한 곳은 아닌 것 같고, 솔직히 말해서 <laughs> 가끔씩 이벤트성으로 와서 구경하기에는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야? Venice Book Exchange라고 되어 있네요. 내가 올라가도 이게 안 꺼지겠지? 나 exchange 할 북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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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와, 씨, 뭐야, 움직이네? 오, 어, 흔들려. 와, 미친. 어, 다행히 잘 연결돼 있어서. 와, 깜짝이야, 근데. <laughs> 어우씨, 물에 빠질 뻔했네. 아무 생각 없이. 당연히 고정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우씨, 고정이 안 되어 있었어. 어, 느낌 좋네. <laughs> 어쨌든 아이디어는 좋은 것 같아요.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나봐, 이 동네는. 여유롭게 책 읽는 사람이 많겠지, 당연히. 이렇게 날씨 좋은데, 어, 의자 딱 깔아놓고 책 읽으면 책을 안 읽는 사람도 책을 억수로 많이 읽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책을 교환할 수 있게끔 만들었네, 쉘을. 그냥 열리네? 잠깐 놓지도 않고. 오, 그러네. 오, 그래. 근데 물 위에 올라오니까 또 느낌이 색다르다. 살짝 좀 어지럽다. 와, 씨. 오야야야. 오야야. 오. 잘 있어라. 그리고 여기는 집집마다 약간 이런 간이 배 정박소 같은 게 있네요. <laughs> 애기들 있으면은 뭐 밥 먹고, 어? 아빠나 엄마가 이제 배에 태우고 한 바퀴 도는 거지, 베니스 운하를. 보면 군데군데 있습니다, 저런 간이 정박소들이. 아, 너무 좋다.
그래서 처음에는 냄새 나는데 이제는 코가 적응을 해서 냄새가 안 나는 건지 아니면은 여기는 물은 좀 깨끗해 보이네요. 아까 그쪽은 좀 고여있는 물인데 여기는 바다랑 연결되어 있어서 어, 물이 그나마 좀 깨끗해 보입니다. 음. 어, 여기 물고기도 사네. 물고기 보입니다. 저기 미국의 베니스라고 딱 적어놨네, 벽화에. <laughs> 근데 생각해보면 여기는 <laughs> 좀 프라이버시 따위는 없을 것 같긴 한 그런 느낌? 내가 살게 되면 요런 데는 살고 싶진 않, 않을 것 같아. 너무 프라이버시가 없지 않나? 어. 이렇게 여행 오는 건 좋은데 여기는 프라이버시가 너무 없기 때문에 조금 음, 내 취향은 아니다. 아무리 바다 앞에 있지만. 아, 그리고 여기 베니스 운하는 바로 그 베니스 비치 산타모니카 유명한 엘에이의 바다들이랑 바로 붙어 있습니다. 베니스 비치까지는 걸어서 한 십 분도 안 걸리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방문하죠. 베니스 비치 온 김에 베니스 운하를. 이런 집들이 진짜 유럽풍의 느낌들. 그리고 보면은 딱 베니스 운하도 아름답게. 이런 거 뭐라고 하냐? 집 주소 번지수인가? 여기 보시면 아, 역광 때문에 잘 안 보이나? 아, 눈부셔 씨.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형형색색의 아름다운 집들. 아, 진짜 집 구경하는 재미도 쏠쏠하네. 혼자 와가지고 산책하면서 분위기를 즐겨도 좋을 것 같고, 여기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되나, 커플이나 아니면 사귀기 직전의 사람들 딱 와가지고 사랑을 싹 틔우기 좋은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데 걸어 다니면은 뭐라고 하냐, 사랑이 싹 틀, 싹이 안 틀 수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이런 다리도 되게 분위기 있다. 여기는 이제 자기들이 쉬려고 만들어 놓은 덱 같은 느낌? 진짜 이게 killing point다. 내가 아빠가 되면 약간 요런 거 진짜 하고 싶네요. 배 타면서 애기 데리고. 이렇게 베니스 운하를 다니면서 지금 드는 생각인데요. 아, 진짜로 이탈리아 베니스를 한번 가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미국에서 세계 여행하기 이런 컨셉도 좋고, 미국에 있는 여러 공간을 내가 어, 삼둥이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거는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내가 가서 느끼는 거 가서 보여드리면은 더 많은 사람들이 즐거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진짜 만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집들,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집들, 실제로 눈앞에 펼쳐지니까 이게 좀, 와, 실제로 거기 갔을 때는 얼마나 더 큰 감동이 올까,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제일 먼저 들긴 합니다. 언제가 될진 잘 모르겠지만 세계여행을 갈 겁니다. 갈 거기는. 그렇게 되면은 꼭 그 감동을 쉐어하고 싶어요. 네가 혼자 이렇게 다니기에는 너무 이동, 네가 너무 크지 않니? 가족들끼리 산책 나왔나 보네. 아, 귀여워. <laughs> 사실 베니스 운하 같은 경우는요, <laughs> 실제로 이탈리아 베니스랑 그렇게 연관이 있진 않습니다. 연관이 있다면 이렇게 중간에 운하가 있다는 거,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이 주변에 뭐 유럽식 식당이 유명한 곳이 있는 것도 아니고요, 이탈리아 식당이 유명한 곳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문화가 그 자리 잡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진짜 오로지 베니스 운하가 있다는 것만이 공통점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laughs> 그런 진짜 이탈리아의 분위기를 느끼고 싶다면 어, 맛집도 느끼고 싶고, 그러다면 여기는 사실 그 만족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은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내가 원래 먹방을 하는데 오늘 먹방을 안 한 이유는 실제로 여기 이탈리아 음식점이나 뭐 그런 게 맛있는 곳이 있거나 유명한 곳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어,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유명한 곳이 없기 때문에 안 하는 겁니다. 귀찮아서 안 하는 게 아니라 없어요. 찾아봤는데. 그래서 너무 많은 기대는 하고 오지 말기를. 오늘 미국에서 세계여행은 이탈리아 베니스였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바이.